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 공교육에서의 한국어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제 다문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한국어 교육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공교육 내에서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을 위한 한국어 교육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일반적으로 한국어 교육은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제이 언어로서의 한국어, 그리고 계승 언어로서의 한국어로 나눠지는데요. 공교육에서는 이러한 구분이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 정책 용어로는 다문화 학생이 단일 범주로 통칭이 되는데 실제로는 국내 출생, 국제결혼 가정 자녀, 또 중도 입국 학생 등 다양한 층위의 한국어 학습자들이 존재하거든요.
네, 이천십이 년에는 한국어 교육과정에서 다문화 배경을 가진 학생을 대상으로 하였지만 이천십칠 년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한국어 의사소통이 의사소통 능력이 없거나 경격히 부족한 학생으로 그 대상을 명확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네, 학습자의 배경보다는 언어적 특성에 초점을 맞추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또 교육부에서는 다문화 학생을 국제결혼 가정과 외국인 가정 자녀로 한정하는 반면에 한국어 교육과정에서는 중도입국 학생, 탈북 학생, 귀국 자녀 학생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공교육에서의 한국어 교육은 혹시 어떤 점을 어, 어떤 점에 어, 초점을 두고 있나요?
어, 공교육에서의 한국어 교육은 단순하게 의사소통 능력뿐만 아니라 교과 학습의 기초가 되는 학습 도구로서의 한국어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 교과 적응을 위한 한국어 능력까지 함께 길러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캐나다와 미국 등 다문화 국가에서는 영어 학습자에 대한 정의와 범주가 더욱더 세분화되어 있다고 하네요. 학년 수준에 따라 교과 학습을 위해 언어적 지원이 필요한 학생들을 포괄하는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 한국어 학습자에 대해서 정의와 범주를 더 포괄적이고 세밀하게 설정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한편 언어 습득의 유형에 대해서도 짚어볼 필요가 있겠네요. 제일 언어와 제이 언어의 개념, 그리고 모국어와 모의 차이 등의 설명을 해, 해주시겠어요?
네, 제일 언어는 처음 습득하는 언어로 이제 모국어나 모어로 지속되는 반면에 제이 언어는 제일 언어 외에 배우는 언어를 말합니다. 그리고 모국어와 모건, 모어는 대개는 일치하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제일 동포의 경우에는 모국어와 모어가 다른 경우도 있어요.
네, 이처럼 다문화 사회에서 한국어 교육은 매우 복잡하고 다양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어 학습자들의 특성을 고려한 세, 어, 세심한 교육 정책과 지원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우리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한국 학습자들이 언어적 차이, 문화적 차이를 극복하고 자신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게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인 것 같아요.
오늘은 한국 공교육에서의 한국어 교육과 학습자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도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